X에 대한 연립방정식을 만들었는데 아까 지금 내가 못한 거는 X와 Y에 대한 방정식을 만들어버렸지.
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 이거를 Y에다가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x제곱 이거 그냥 바로바로 해볼게.
Oh my god. 네.
X제곱 플러스 2kx 플러스 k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을 양 분배한다면 플러스 2x 플러스 2k 맞냐?
네. 맞아요. 근데 4는 어디 간 거예요?
다 써주려고. 그리고 이거를 이제 계산해야 되겠지?
네.
2x제곱 얘는 가로 열고 2k 더하기 이렇게가 x지.
네.
그러면 6x 그리고 k제곱 2k 플러스 4는 0 이렇게 나오지?
네.
자, 이제 이것이 만나도록 한다라는 거는 원과 직선이 만나는 건 이거 만나니?
네.
이것도 만나니?
네.
이거 만나니?
아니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는 판별식에서 이렇게 되면은 판별식이 0, d는 0보다
크거나 같아요.
크거나 같을 때네.
네.
그러면은 이 판별식이 짝수할 수 있겠다.
맞아요.
4분 맞냐? 이거 6이었냐?
네, 6이에요.
4분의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 설정하면 되겠네.
네.
그러면 자, b prime 제곱 k 플
잠시만요. B prime 제곱. 잠시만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K 제곱 플러스 12K
no 나눴잖아. 3이 됐잖아. 3.
6K 플러스 9요. Oh my god, 이걸
그렇지. 빼기 AC 빼기 4K 빼기 8.
네. 이게 네, 맞아요.
이해됐냐? 이게 0보다 크거나 같다?
네.
그러면 이걸 계산한다면 이거네?
네.
는 0보다 작다? 근데 내가 뭐 조회하라고 그랬지? 어떻게 하는 게 더 편하다?
얘를 플러스로 바꿔줘요. K.
최고차항을 플러스로 바꿔.
네.
아, 마음에 안 든다 이거. 이거지?
네.
그러면 이거 이렇게 나오는 거 맞아? 아, 뭔가 이상해.
<laughs> 아니에요. 일단 한번 해봐요.
해볼게.
아니, 뭔가 이상해.
자, 그러면은 이거 근의 공식으로 해보자. K는 짝수의 공식으로 한다면
근데 공식이요? 짝수의 공식으로 한다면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아니야, 짝수 공식은 A인데 A가 없잖아. 1이잖아.
1분의
안 쓰고.
B prime 제곱이잖아요. 아니 B
B prime 제곱이니까. 아, B prime이야.
네, B prime 마이너스 B prime
아니, 마이너스 B야. 그러니까
1이요.
1 뿔마 1
뿔마 루트 1
마이너스 AC니까
마이너스 1이요. 플러스 1이요.
플러스. 따라서 K는 1 뿔마 루트 2네.
네.
자, 두 개 근을 구했고 큰 큰 작작 사이값.
사이값이요.
사이값 1 빼기 루트 2보다는 크고 1 플러스 2보다는 K가 작다가 답이었지.
네.
끄다.
뭔가를 했다.
오늘은 여기까지.